오늘의 큐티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입니다. 제목, 착하고 충성된 종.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여리고 마을에 들어갔을 때 삭개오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당시 죄인 취급당하던 세리 삭개오는 예수님과의 만남에서 진정한 회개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수님은 삭개오와의 만남에서 인자는 잃어버린 사람을 찾아 구원하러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앞에서 열 므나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어떤 귀족이 왕위를 받아오려고 먼 나라를 가게 되었는데 이 이야기의 배경이 되는 사건이 있습니다. 헤롯과 아켈라오가 왕권을 인정받으려고 로마에 갔다고 합니다. 그때 뒤따라온 유대인 신하가 말하기를 우리는 이 사람을 왕으로 세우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라는 사건이 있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옵니다. 예수님께서 므나의 비유에서 어떤 귀족은 왕위를 받아 돌아옵니다. 그리고 므나를 맡긴 종들에게 어떻게 활용하였는지 물어봅니다. 첫 번째 종과 두 번째 종은 이윤을 남겼지만 다른 한 종은 주인을 잘못 이해하고 판단하여서 므나를 수건에 꽁꽁 싸두었다가 주인에게 보여줍니다. 주인은 악한 종에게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를 가진 종에게 주었습니다. 이 비유의 핵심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재능을 마음껏 활용하여서 자신의 삶에서 많은 열매를 맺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은 열 므나의 비유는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 그리고 비슷한 달란트 비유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부터 삼십 절에 나옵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오 절은 열 므나의 비유의 배경, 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은 열 므나의 비유. 십일 절에 보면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사람들이 곧 하나님 나라가 나타날 것으로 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구절에 당장 나타날 줄로 라는 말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기대했던 것처럼 빨리 도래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왕의 신하들은 그가 반드시 그가 돌아와서 상과 벌을 내리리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 구절에서 예수님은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그 도시에 들어가기 전에 잘못된 성급한 메시아 기대를 교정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이러한 오해는 그 당시에 메시아 대망의 배경을 비추어서 거의 필연적으로 생길 법한 것이라고 봅니다. 제자들 밖에서도 무리들이 청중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이들은 구 절부터 십 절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고 계속해서 더 듣기 위해 마음을 연 사람들입니다.
십이 절부터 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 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 열 명을 불러서 은화 열 므나를 주면서 말하였는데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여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리아 팔레스티나 지역의 봉건 군주들은 로마의 승인을 얻어서 통치했고 그들의 임명을 받기 위해 로마로 가야만 했습니다. 그와 같이 예수님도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올려지신다면 하나님으로부터 그의 왕권을 얻고 그리고 그곳으로부터 다시 오실 때에야 비로소 그의 통치는 완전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 구절에 보면 종 열 명을 불렀는데 주인은 그 중에 세 사람만 불러서 계산을 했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 밀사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 왕됨을 원치 않습니다 라고 하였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단락에서 그 귀인의 종들은 그가 없는 동안에 각각의 해야 할 고정된 일거리를 주인으로부터 맡았습니다. 그것으로 사업을 하라고 각 일 므나씩 받습니다. 그것은 부활절 이후 선교, 즉 교회 시대에 제자들이 담당해야 할 임무를 뜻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십사 절에는 그 당시의 구체적인 사건에 대한 암시가 들어 있습니다. 헤롯 대왕의 아들인 아켈라오가 왕위의 칭호를 받으려고 했을 때 일단 사신들이 이를 저지하고 미움을 받는 이 후계자를 고발하기 위해 유대와 사마리아로부터 로마로 여행을 했습니다. 이 사건은 여기서 예수님에게 대항하는 유대인 지도층의 예수님에 대한 적개심과 예수님과 그의 요구에 대한 그들의 반항을 나타내는 상징이 된다고 봅니다. 십오 절에 보면 그러나 귀인이 왕위를 받아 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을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 알고자 종들을 불렀다. 십육 절부터 십칠 절에 보면 첫째 종이 나와서 말하기를 주인님, 주인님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습니다. 라고 하자 주인이 듣고 말하기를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다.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너에게 열 마을을 맡기겠다고 하였다. 십팔 절부터 십구 절에 보면 두 번째 종도 와서 말하기를 주인님, 주인님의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만들었나이다 고 하였다. 주인이 두 번째 종에게 말하기를 너에게도 다섯 마을을 맡기리라고 하였다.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에 보면 그런데 한 종이 와서 말하기를 주인님 보세요. 주인님의 한 므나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수건으로 잘 싸두었습니다. 나는 주인님이 엄한 사람인 것을 압니다. 두렵고 무서운 분이라는 것도 압니다. 그래서 수건으로 잘 쌓아두었습니다. 주인님은 맡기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도 않은 것을 걷어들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에 보면 그러자 주인이 그에게 말하였다. 이 악한 종아, 내가 너에게 한 말로 너를 심판하겠다. 너는 내가 주지 않은 것을, 맡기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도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으로 알고 있느냐? 그렇다면 어찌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겠느냐? 맡겼다면 내가 돌아왔을 때 이자라도 받지 않겠느냐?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에 보면 곁에 섰던 사람에게 말하였다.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그러자 사람들이 말하였습니다. 주인님, 그에게는 이미 열 므나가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주인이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데 무릇 있는 자는 받을 것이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길 것이다. 이십칠 절에 보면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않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고 하였다. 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 전체 내용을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가까이 오셨고 이제 여행 이야기가 끝나려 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부터 삼십 절에 나오는 비유와 마찬가지로 본문의 비유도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은 자신에게 위탁된 것을 신실하게 사용해야 할 필요가 있음을 가르칩니다. 그러나 이 비유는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종들의 주인이 돌아왔을 때 왕이 되어 올 것이고 그때는 자기 원수들을 죽일 것이라는 점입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달란트 비유와 연계해서 본다면 분명히 종들에게 주어진 분량은 달랐습니다. 그러나 분량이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으로 얼마를 남겼느냐입니다. 그런 이유는 주인이 장사하라고 명령하였기 때문입니다. 주인은 종들에게 므나를 맡겨 장사를 할 만큼 능력이 있음을 보고 그 분량대로 주었습니다. 결국 자신에게 주어진 능력, 분량대로 므나를 받고 장사하여 이윤을 남겼는데 바로 주인의 명령을 잘 따른 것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맞는 달란트, 재능, 기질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주어진 분량대로 잘 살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반드시 결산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주인이 돌아왔는데 우리에게는 재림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물을 것입니다. 넌 이 세상에서 나를 위해 무엇을 하였느냐? 내가 너에게 준 물질과 재능과 지혜를 누굴 위해 썼느냐? 오늘 하루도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주신 물질, 은사와 재능을 주를 위해 영혼을 구원하고 사람을 살리는 일에 잘 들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작은 헌신을 통해 기뻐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